키가 작으시더라도 적은 있습니다. 육백오십, 오백팔십 되게 유명한 이제 외국의 트랜스젠더 환자분이셨는데요. 가슴방의 폭에서 가장 큰 보형물을 사용했던 기억이 납니다. 오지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의 상담실 이준욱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내 체형에 맞는 가슴 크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육백오십 씨씨 정도였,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육백오십, 오백팔십 그 둘 중에 하나였을 겁니다. 되게 유명한 이제 외국의 트랜스젠더 환자분이셨는데요. 제가 사용할 수 있는 보형물, 가슴방의 폭에서 가장 큰 보형물을 사용했던 기억이 납니다. 체형에 따라서 씨씨를 정하지는 않습니다. 요즘에 많은 병원에서 뭐 체형 둘레를 재고 원하는 크기를 추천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곤 하는데, 삼 차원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가슴의 볼륨이라고 하는 거는 부피가 있을 거고요. 밑변에 지름도 있을 거고 높이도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이러한 각각의 측정치를 바탕으로 선택을 하는 게 가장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겠죠. 이 컵까지는 통계적으로는 그렇게 되지는 않은 것 같고요. 키가 작으시더라도 힙의 비율이 되게 크신 분들은 풀씨까지 한 적은 있습니다. 근데 키가 작다고 해서 이제 몸의 볼륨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은 키와 체중, 체형의 둘레, 몸의 높이, 다양한 그런 빅데이터를 바탕으로 설명을 드리기, 드리기 때문에 단순히 몇 개의 체형으로 나눠가지고 설명드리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통해서 오시는 그 분께 가장 맞는 크기를 추천을 드리고 거기에 해당되는 전후 사진을 반대로 보여드려요. 지금은 예전보다는 체형 자체가 훨씬 서구적으로 변해가지고요. 예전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잣대를 가지고 평가를 할 수가 없어요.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가을 이후에서부터 설까지 한 삼월까지가 가슴 성형을 가장 많이 하는 성수기라고 하는데, 정말 수술의 관점에서는 특별한 계절의 영향을 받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다만 겨울에 휴가를 좀 더 많이 사용할 수 있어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계절에 따라서는 차이는 없어요. 그런데 지금은 가슴 성형 수술 기법 자체가 더 발전했기 때문에 한 삼 일 정도 쉬시면 뭐 일상생활에 회복이 가능하니까, 예를 들어 금요일에 수술하고 나면 월요일에 출근이 가능합니다. 피부 타입, 생활 패턴, 그리고 취미 활동, 옷을 입는 옷의 취향, 향후의 계획, 다이어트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여쭤보고 거기에 맞춰서 가장 좋은 수술의 조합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
댁에서 할 수 있는 사후 관리는 음, 기본적으로 뭐 흉터 관리할 수 있겠고요. 그리고 스트레칭 관리, 그리고 그거 외에는 조심해야 되는 것들이 있죠. 너무 회복이 좋으셔가지고 수술한 점을 인지하고 계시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게, 너무 빠르게 일상생활 복귀했을 때 오히려 잘못되는 경우가 있어서 오히려 수술을 하고 났을 때 좀 아프게 해드려야 되나 이런 생각을 잠시 한 적도 있는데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. 우리가 가슴 성형 수술은 단순히 가슴이 커지는 수술이 아니라 가슴이 예뻐지면서 우리 오즈님들의 삶이 행복해졌다가 맞겠죠. 오늘도 가슴 편한 하루 되세요.